안녕하세요, 유플렉스 혜원입니다. 제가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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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자 천 분을 모시게 됐습니다. 오! <laughs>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천 분의 구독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어, 유튜브 시작한 지 오 개월 십육 일째 된 날 천 분의 구독자를 모시게 됐고요. 나름 열심히 했는데 애기 키우면서 참 힘들었어요. 이래저래 힘들었어요. 감회가 새롭습니다. 어쨌든 천 분의 구독자님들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, 일일이 만나서 악수라도 하고 싶지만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그건 좀 힘드니까 제가 작게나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무려 열여섯 분께, 열여섯 분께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큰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뭐 쓸만하다 하는 정도까지 해가지고 열여섯 분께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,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응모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유의사항도 잘 봐주셔야 돼요. 응모는 일 인당 두 개, 두 개까지만 중복으로 가능하게 하겠습니다. 왜냐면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 구독자님들께 드리기 위해서 두 개까지 선택 가능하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제부터 보여드릴까요? 인증번호는 삼오칠오.
유플렉스!
플렉스.
한 번 더!
플렉스!
선물 모두 드리는 분들은 열여섯 분이 되겠지만 품목은 열한 개예요. 그래서 열한 개의 품목 차례대로 소개를 짤막짤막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보여드릴 품목은 짠, 양말입니다. 어, 그냥 양말은 아니고요. 아디다스 사이사 콜라보. 이거 보이나요? 아디다스 사이사 콜라보 된 양말이에요. 사이즈가, 어, 유에스에이 사이즈로 칠에서 팔 점 오니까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오 된 사이즈겠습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건 짠! 스타벅스 더 양평 디티알점. 이게 오픈 기념 슬리브거든요. 오픈하고 이틀 동안만 이벤트로 줬던 선물이고 양평까지 가서 받았던 거예요. 그런데 가죽으로 된 거니까, 어, 슬리브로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지금 뭐 따로 사실 수가 없는 물건입니다. 세 번째 보여드릴 건 이거는 전에 보셨죠? 스타벅스 제가 올렸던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티스푼, 이제 네 가지 색깔 조금씩 다른 티스푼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. 세트. 요것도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로 짠! 이게 무엇이냐? 슈프림입니다. 슈프림 밴드에이드예요. 이거가, 어, 스무 개가 들어있어요. 여기 옆에 보시면 큰 거하고 작은 거 열 개씩 해서 스무 개의 밴드가 들어가 있고, 이게 resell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. 지금 한 삼만 원 이상인가요? 할 텐데 이게 없더라고요, 매물이.
아무튼 이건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. 다섯 번째로 스타벅스 퍼니처 세트 플레이모빌이죠. 스타벅스 플레이모빌 퍼니처 세트예요. 이게 지금까지 이 주 동안 네 가지 품목이 나왔는데, 뭐 플레이트까지 다섯 가지지만 다섯 가지 품목이 나왔는데 이게 세트로 이렇게 쫙 해가지고 진열할 수 있는 건데요. 지금까지 나온 다섯 가지 중에 제가 이걸 가장 좋아해요. 부피도 크고 이것도 지금 아마 다 떨어져서 구할 수 없으실 텐데 이것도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. 여섯 번째로 짠! 슈프림 지퍼백입니다. 지퍼백인데 이게 아마 삼십 매? 삼십 매 들어있어요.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그래서 막상 받으시면 쓸 때는 그렇게 많이 없는데 그래도 뭐 아시잖아요. 슈프림 감성. 슈프림 감성이 가득한 지퍼백입니다. 이것도 한 분께 드릴게요. 인증번호는 삼오칠오. 일곱 번째로 짜잔! 스타벅스 이공일이 플래너입니다. 올해 플래너예요. 이게 다이어리인데 이 초록색 두 분께 드릴 거예요. 이 앞에 미니 포켓도 들어있고요. 이 뒤에 제가 이거 밀봉해놔서 까지 않았어요. 아마 이 뒤에 쿠폰도 들어있을 겁니다. 이거 그대로 초록색 다이어리 두 분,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. 여덟 번째로 옷이에요. 짠! 스캇! 칵터스잭. 이게 스캇 온라인에서 구입한 반팔 티셔츠예요. 이렇게 앞에 요 로고 있어요. 칵터스잭 있기 때문에 요거 그냥 흰색 무지티예요. 요거 말고는 따로 없어요. 이거 미디움 사이즈 하나, 그리고 라지 사이즈 하나, 이렇게 해서 두 분 드리겠습니다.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뜨든! 에센셜. 대세 중에 대세. 아주 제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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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옷입니다. 에센셜이에요. 에센셜 뭐 다른 것도 많지만 제가 이거 좀 아직 안 입어봤는데 입어보셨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골랐어요. 이거 폴로티예요. 폴로티. 반팔입니다. 긴팔 아니에요. 반팔로 된 폴로티고 이 로고가 앞에 여기 에센셜 로고 들어가 있죠? 그리고 이 뒤에 목 뒤에 에센셜 실리콘 택 들어가 있고요. 색깔은 크림색이에요. 가장 인기 있는 크림색. 그리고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. 요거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. 신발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. 신발. 신발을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또 준비했습니다. 짠! <laughs> 사이즈 잘 보시면 팔 씨예요. 팔 씨. 팔 씨가 십사 센티미터. 조던 애기 거 toddler 하나 준비했거든요. 애기 신발은 짠! 너무 예쁘죠? 조던 원이고요. 컬러가 그냥 흰빨이긴 한데 요거 다현이를 신기려고 샀지만 다현이 못 신고 그냥 넘어간 신발이에요. 그래서 새 거, 새 겁니다. 이건 꼭 아기 키우시는 부모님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팔 씨 신발 한족 준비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아주 좋아하시는 거죠. 슈브제. 슈브제를 와이드로, 무려 와이드로 두 개씩 세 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인증번호는 삼오칠오. 그래서 총 지금 보여드린 거 다 해서 열여섯 분께 드릴 수 있는 열한 개의 품목이 되겠습니다. 어, 이벤트를 준비하면서 제가 너무 비싼 거 하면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? 아닌가요? 아무튼 제 생각이지만 어, 제 천 명 이벤트는 이렇게 강약 조절을 살짝 했어요. 많이들 응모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응모하는 방법 같은 거는 제가 또 따로 공지 밑에 참고하셔서 응모하셨으면 좋겠고, 천 분의 구독자님들께 정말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. 아주 기쁜 마음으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거 추첨하는 건 나중에 라이브 방송을, 처음이지만 라이브 방송을 해서 추첨을 할 테니까 그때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, 유플렉스도 올 한 해 또 열심히 해볼 테니까요. 많은 분들과 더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소망이 있습니다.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함께 즐거운 스니커 라이프, 또 요즘에 스타벅스도 하고 있으니까 스타벅스에다가 키즈 패션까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플렉스.